음, 제가 이렇게 에, 알고는 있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제대로 한번 좀 살펴본 거는 사실 처음이었어요. 어, 육이오를 경험하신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네. 그러니까 음, 오십 년 이전에 나시거나 아니면 그 뒤에, 그리고 제일 젊은 분이 에, 저와 같은 육십팔 년생이신 김영민 집사님, 또 우리 이효진 장로님께서도 사실은 오십, 오십칠 년생이시죠. 그러니까 전쟁 끝난 다음에, 그리고 나머지는 사실은 다 이 전쟁하고 관련돼 있는, 어릴 때든 어, 아니면 유아 시절이든 소년기이든 어, 이 전쟁을 겪으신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음, 한국 역사와 함께 지내신 분들이다, 이렇게도 틀리지 않은 거죠. 아, 우리는 살면서 많은 부르심을 받아요. 이건 뭐 제가, 어, 우리가 날 불러주시오라고 하지, 하지 않아도 <clears throat> 아버지로도 부름을 받고 가장으로 부름받기도 하고, 어, 사회의 어떤 일꾼으로 또 역군으로 부름받기도 합니다. 교회에서는 또 집사로 장로로 이렇게 부름을 받고, 또 남전도회, 제일남전도회라는 그러한 공동체로 부름을 받죠. 음, 우리 제일남전도회 회원 여러분들이 지나오신 시대를 이렇게 돌아, 돌아보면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격변의 시기였어요. 전쟁의 포화 가운데에서 정말 잿더미가 되어버린 그러한, 아, 이 나라, 아, 다시 일어설 수 있겠나 싶은 그러한 절망만이 있던 그러한 나라 가운데에서 <clears throat> 천구백육십 년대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으로 대변되는 산업화와 근대화가 시작이 되고, 아, 그러면서도 어, 나라의 재정이나 이러한, 음, 정말 재원을 마련하기 위해서 육십삼 년엔 파독광부 간호사로 이렇게 출국했던 일들, 또 우리 교회도 계십니다만, 어, 육십사 년 이후, 어, 팔 년간 이어졌던 월남 전 그 파병 다녀오신 분들도 계시죠. 또 칠십 년대 들어서는 오일 쇼크 후에 중동의 문이 열려서 중동, 어, 건설 붐이 일어나고, 거기에, 에, 개인적으로는 가정을 일으키기 위해서, 또 국가적으로는 나라의 어떤 기반을 마련하기 위해서 이렇게 헌신하고 수고했던 그런 부르심을 받고 최선을 다하셨던 분들인 것 우리가 잘 압니다. 그리고 이러한 국가 경제의 초석이 이런, 어, 모든 희생 위에서 세워진 거죠. 그리고 그 한복판에 우리 제일남전도회 우리 회원 여러분께서 계신 겁니다. 얼마나 감사하고 또 한편으로 자랑스러운지 알 수 없습니다.
음, 솔직히 말해서 저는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한다는 것 자체가 죄송하고 송구스럽지만 그 시대를 쉽게 살아가신 분이 몇이나 있겠는가? 예, 그렇지 않을 겁니다. 지금 이렇게 많은 시간이 지나 보니 아, 그래도 내가 아, 그 시대에 그리고 가정에 또 사회의 한 축을 담당했었지라는 것이지, 그 시간으로 돌아간다면 다시 돌아가고 싶지 않은 고난의 시간들이었을 겁니다. 새벽 어둠 가르면서 일터로 향했던 분들도 계실 거고, 또 무거운 책임감을 가지고 그러면서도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 때문에 한숨 지셨던 분들도 역시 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지금까지 오셨고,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서 계신 줄 믿습니다. 더 감사한 것은 세상에 이러한 삶뿐만, 생활과 삶뿐만이 아니라 신앙의 길 역시 잘 걸어오셨다는 사실이에요. 어, 각자 각자 어, 주님께로 돌아와서 정말 열심을 다해 신앙하는 시기가 다를 수는 있지만, 그러나 최종적으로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을 살펴보니까 장로님으로 또 집사님으로 각자 가정과 직장에서 그리고 또 교회에서 오랫동안 하나님께 충성해 오셨다는 사실, 이걸 생각하면 진심으로 존경하고 또 축복합니다. 그런 줄 알면서도, 그래서 지금까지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좀 쉬시죠? 이렇게 말하고 싶지만 그런 줄 알면서도 음, 오늘 이 예배가 우리가 그렇게 힘들게 살아왔던 시대입니다. 또 아, 우리가 초석이 돼서 나라 경제가 발전을 했고 이렇게 부강하게 됐고 평안을 누리게 됐습니다. 이렇게 과거를 추억하는 시간으로 끝나고 싶지는 않은 거죠. 음, 오히려 우리의 삶에 대해서는 좀 뒤로 제껴놓더라도 우리 신앙에 대해서만큼은, 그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살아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 제일남전도 여러분들을 부르신다는 사실을 제가 다시 한번 확인시켜드리고 싶은 거예요. 야, 이거 헌신 예배가 이게 담임이 하니까 다르구나. 자꾸 또 일 시키려고 하는구나. <laughs> 음, 그건 뒤에 가서 말씀드리죠. 어찌됐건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처럼 여러분이나 또 다른 여러 성도님들도 믿음의 선한 싸움을 우리가 계속 싸우고 있고 주님 부르시는 날까지는 싸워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부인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런 점에서 사랑하는 여러분들, 정말 죄송스럽고, 죄송스럽고 송구스럽지만 여러분들이 싸우는 이 싸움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아니, 지금까지 음, 칠팔십 넘도록 내가 지금까지 싸워왔는데 아직도 싸우라고 하다니, 이렇게 말씀하실지 모르지만 그런데 사실은 진짜로 끝나지 않은 거죠. 주님의 선하신 도우심이 여러분들과 함께 있어서 싸우는 그 시간, 그리고 어, 정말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먼저 축복합니다.
믿음의 길이라는 것이 도대체 어떤 길인가? 믿음의 선한 길. <clears throat> 믿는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평탄한 길은 아니에요. 쉬운 길도 아니죠.
오히려 그 믿음은, 믿음의 길은 눈물겹도록 지켜가야 하는 그러한 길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 길이 하나님이 보실 때는 참으로 선하고 아름다운 길이다라는 것이죠. 음, 사실 제일남전도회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지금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 그냥 살면서 참 많은 시련과 어려움들을 겪었습니다. 특별히 우리 어르신들은 가난도 견뎌내셨고 고난도 이겨내셨고 또 세상의 유혹을 이겨내면서 그것들과 싸우면서 지금 이 믿음의 자리에 서 계신 거예요. 그렇게 우리는 믿음의 길을 지켜온 것입니다. 그런데 이 믿음의 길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세상의 다른 싸움과 좀 다르다라는 것이죠. 믿음은 진리를 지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걷는 이 믿음의 길이라고 하는 것은 진리를 지키는 길이에요. 만약에 우리가 나는 믿음의 길을 걷습니다 라고 하면서 진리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라고 말한다면 그건 믿음의 길이라고 말할 수 없는 거죠. 믿음의 길은 복음을 굳게 붙잡는 그러한 길인 것입니다. 또한 믿음의 길은 세상의 흐름이나 파도가 어떻게 치든지 상관없어요. 흔들림 없이 주님께서 보여주신 그 길을 끝까지 경건하게 걷는 그것이 믿음의 길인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의 길이 여러분들이 서 계신 것이고, 그런 여러분들을 응원하면서 함께 주님 앞으로 나아가자, 더 헌신하자, 더 충성하자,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어, 사랑하는 남전도회 여러분, 어, 우리의 인생은 어찌되었거나 어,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계속 음, 마치 정말 죄송한 표현인데 저무는 해처럼 그렇게 에, 우리의 여정도 어, 그 방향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것과 상관없이, 그래서 우리의 기력이나 우리의 음, 생각이나 또 혹은 우리의 정신이나 이런 것과 상관없이 어, 우리가 지켜야 될 것 바로 진리이고, 우리가 따라야 할 것 복음이며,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지 않은 그런 삶을 살아야겠다는 이 생각만 잃지 않으신다면 여러분들이 가고 있는 그 길이야말로 하나님 보실 때 가장 선한 길이고 아름다운 길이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부르셨어요. 세상에서 어, 가장으로, 아버지로, 또 직장에서 여러 가지 직책으로 여러분들을 부르셨어요. 교회에서도 불렀어요. 그런데 이런 부르심, 이것은 결국은 여러분들로 하여금 어, 짐을 지우거나 어떤 책임을 맡기시기 위한 것이라기보다는 여러분들이 가는 그 길의 끝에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해 놓은 영광스러움이 있고 그것을 선물해 주시기 위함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정말 공짜가 없으시잖아요. 공짜가. 일하신 만큼, 그리고 그 믿음의 길을 정말 담대히 힘들지만 정말 결단하고 걷는 그 어, 사람, 그리고 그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이 세상에서뿐만 아니라 주님 앞에 서는 날도 분명히 기다리고 있다니까요. 그런 점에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지 않은 우리의 걸음을 걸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째는 우리 여러분들께서, 우리 모든 성도를 다 포함해서 아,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나도 이 믿음의 선한 길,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을 끝까지 걸어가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나 도저히 힘들어서 이 길 못 가겠습니다. 이제 돌아보니 내가 이 길을 왜 걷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말하지 마시고 앞으로 남은 그 길도, 그 믿음의 길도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길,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이란 이러한 믿음의 흔들림 없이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그 길을 끝까지 걸어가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헌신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그건 결단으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우리는 헌신이라고 하면 먼저 몸이 움직이는 걸 생각하고 그리고 어떤 활동이 일어나는 것을 헌신이라고 이야기하죠. 그런데 사실은 그 모든 활동과 움직임은 마음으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결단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이죠. 다니엘을 한번 보십시오. 그가 했던 놀라운 사역, 바벨론에서 정말 에, 나라가 바뀌고 왕이 바뀌는 가운데서도 여전히 총리의 자리에서 어, 하나님의 영광을 드높인 그 일, 그 정말 놀라운 일 아닙니까? 그런데 그것이 무엇으로부터 시작됐냐? 작은 결단으로부터 시작됐다는 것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왕의 음식을 먹지 않겠다는 바로 그 결단 말입니다. 어린 소년의 마음에 이것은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것이 그 결심으로, 그리고 그러한 결심에 대해서 하나님이 도우신 거죠. 이러한 결단과 결심이 그의 삶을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이끌어 갔던 것입니다. 어, 작지만 분명한 결단을 했고 그것을 통해서 자신과 함께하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인생의 순간순간마다 경험했던 것이죠.
세상 왕궁 한복판에서 세상의 권력과 유혹이 넘쳐나는 그 자리에서 나는 하나님께 속한 사람입니다 라는 것을 선언한 거예요. 이것이 헌신의 시작이라니까요. 그런 점에서 볼 때에 이러한 결단이 다니엘을 기도의 자리로 이끌었고, 이러한 결단이 그로 하여금 흔들림 없이 믿음의 길을 가게 했고, 이러한 결단이 비록 고난당하는 것, 그래서 그의 친구들은 풀무불에 던져지고 다니엘은 사자굴에 던져지는 것 같은 이러한 환난 가운데 던져지는 것 같았지만 오히려 그 길 가운데서 하나님의 돕는 손길들을 경험하게 하신 것이죠. 끝까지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으로 살아갔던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으로부터 시작됐다고요? 작은 결단으로부터. 그런 점에서 볼 때에 우리 제일 남전도의 여러분, 나이나 건강, 지금 환경이나 처지, 그것이 여러분들의 이러한 결단을 절대 막지 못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결단하는 것, 마음에 결심하는 것까지 어떻게 막겠습니까? 아니, 움직이는 것, 어떤 액션을 취하는 건 그건 나중 일이고 그냥 마음에 결정하는 것 말입니다. 마음에 결정하는 것. 지금 모습, 지금 어, 에, 또 조건이나 상황 이런 거 보지 마시고 그냥 말씀을 들을 때 나도 그렇게 살겠습니다. 이렇게 결단하는 것, 결심하는 것. 성경을 읽다가 또 찬송을 부르다가 나도 그렇게 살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주님 앞에 고백하는 바로 그것이 헌신의 시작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난 이제, 아, 이제 할 만큼 했고 이 나이에 무슨 내가 헌신을 하게, 아니라니까요. 주님이 아니라고 하는데 왜 자꾸 아니라고 그러십니까? 이제 끝이라 그러십니까? 아니라니까요. 주님이 아니, 계속 오라고, 계속 걸으라고 <laughs> 말씀하시는데 말입니다. 그러니까 아, 결심을 하세요. 지금까지 그렇게 살아오셨던 것처럼 주를 위해 살겠습니다. 말씀에 반응해서 순종해서 살겠습니다라는 이러한 결심과 결단. 여러분, 세월이 여러분들의 결단을 막지 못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건강이나 처지가 여러분들의 결심을 막지 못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점에서 여러분과 또 이 자리에 모인 모든 성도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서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드릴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세요. 주님, 저 아직 주님 앞에 있습니다. 아직 쓸만하지 않습니까? 주님, 어, 주님을 사랑하는 이 마음 변치 않게 해주시고 또한 내가 결심할 때에 그 결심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나에게 힘과 용기를 주십시오. 이게 믿음의 길인 거죠.
우리가 마음에 다짐을 하고 결단을 하고 주를 위해 살기로 하면 나머지는 주님께서 책임지시는 거죠. 그게 우리의 믿음과 신앙 아니겠습니까? 다니엘이 결단하니 그가 이겨낼 수 있도록 환관의 마음도 사주고 그래서 그 모든 어려움들을 이겨내게 하신 거죠. 아니, 세상이 이기는 것처럼 보여서 사자굴에 던져지고 풀무불에 던져졌어도 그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거죠. 그게 기적인 거죠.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기적을 경험하고 싶으시다면 이 작은 결단과 결심으로부터 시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은 오늘도 우리 제일남전도회 그리고 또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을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부르심에 아멘으로 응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게 있어요. 사랑하는 남전도 여러분, 여러분이 걸어오신 이 길이 결코 헛되지 않다는 거예요. 이미 그것은 우리의 삶 가운데서 증명되고 있죠. 여러분들이 가장으로 또 정말 가족들을 돌보고 책임져 오신 그 모습이 지금 여러분들의 자녀를 통해서 나타나고 있고 여러분들의 가정의 이러한 삶을 통해서 잘 증명되고 있잖아요. 이게 결코 헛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얼마만큼 애쓰고 수고해서 젊은 날을 지내오셨는지가 지금 이렇게 증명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게 세상의 삶뿐만 아니라 우리의 신앙의 모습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무엇이라고 고백합니까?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다시 말해서 어, 이 말씀만 있다고 한다면 모르겠는데 이 말씀 뒤에 무엇이라고 이야기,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의의 면류관을 예비해 줄 것을 나는 믿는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남전도 여러분, 그리고 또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애쓰고 수고하는 모든 것들 헛되지 않다니까요. 좀 저급스럽게 말했지만 공짜가 없으시다니까요. 여러분들이 수고한 그리고 땀 흘린 그 모든 헌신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의의 면류관으로 어, 여러분들에게 상급으로 어, 선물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성경의 말씀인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그 길을 달려가는 거예요. 달리기를 하는데 그 결승점에서 아, 연습 다시 이런 맥 빠지겠죠. 주님은 그런 게 없어요. 우리의 달리기는 한 번뿐이기 때문에 이 땅에서 달리기 시작하면 그리고 마치는 그 길에서 주님이 여러분들을 향해서 두 팔 벌려 기다리시며 수고했다라는 말씀으로 위로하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낙심하지 마십시오. 지금 어떤 모습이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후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어떤 모습이냐가 중요한 거거든요. 그날을 소망하면서 사는 거예요.
야, 시간이 갈수록 점점 몸은 약해져가고, 야, 이렇게 에, 걷는 것도 먹는 것도 힘들다. 아니, 그건 당연한 거죠. 제가 이렇게 팔팔한 것 같아도 저 역시 그 길을 가고 있잖아요. 이미 그 삶의 경주를 마치신 분들도 계시고 말이에요. 이건 모든 사람들이라면 다 한 번씩은 가는 길이에요. 이게 두려워서는 안 되고요. 오히려 그 경주를 마친 다음에 영광의 면류관과 의의 면류관이 있는가 없는가, 이것이 우리를 두렵게 해야 되는 거죠. 그때에 여러분들을 위한 사도 바울이 고백하고 있는 의의 면류관들이 준비되어 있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싸움은 결코 헛되지 않아요. 주님께서 여러분들의 눈물과 땀을 기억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남은 걸음도 하나님을 위해서 아름답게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점에서 제가 결단만 얘기했고 다른 걸 이야기하지 않았잖아요. 결단만 하면 되느냐? 또 그건 또 아니에요. 뭔가 액션이 좀 있긴 해야 돼요. 그래서 아, 뭐 어떤 액션을 우리 남전도회가, 제일 남전도회가 취할 수 있을까 좀 고민을 해봤더니 이런 방법이 있더라고요. 음, 아마 충분히 우리 제일 남전도회, 그 에스오에도 포함해서 말입니다. 충분히 하실 만한 일들입니다. 먼저는 기도로 헌신해 주십시오. 하나님을 위해 살기로 결심하고 결단하셨으면 기도로 어, 헌신해 주세요. 헌신의 방법이 기도인 거죠. 기도의 자리에 나오셔서 교회를 위해서, 아니 그냥 먼저 여러분들 자신을 위해서, 그리고 가정을 위해서, 그리고 교회를 위해서, 이렇게 점점 여러분을 중심으로 해서 퍼져나가는 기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제가 전 세계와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먼저 기도하라고 말씀드리지 않을게요. 그냥 여러분 건강 위해서 기도하시고, 맑은 정신 위해서 기도하시고, 가정 위해서 기도하시고, 자녀 위해서 기도하시고, 그리고 또 교회 위해서 기도하시고, 그러다 보니까 또 좀 시간이 남으면 교회 아픈 사람들 위해 기도하시고, 또 조금 시간이 좀 더 남으면 그러면 하나님 나라의 확장과 복음 전한, 전하는 이러한 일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어찌되었거나 기도의 자리에 최선을 다해서 나오시는 그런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러한 기도의 자리는 아까 결단과 결심하는 것 이상으로 하나님 나라의 큰 일이 시작되는 곳입니다. 안 믿어지신다고요? <laughs> 어, 출애굽 당시에 아말렉이라고 하는 군대가, 나라가 이스라엘을 너무 괴롭혔어요. 그런데 너무 야비했던 게 뭔가 하면 이백만여 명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앞에 지도자 그룹 또 중간에 따라가는 이런 사람들은 힘있게 따라가요. 군대에서 행군을 해보시면 알지만 처지면 점점 점점 더 처지잖아요. 이 행군에도 그런 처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떤 사람일까요? 약한 사람들이요. 어린아이들이요. 여자들이요. 이 끝부분을 공격하는 거예요. 아말렉. 이 비겁한 사람들이. 그래서 전쟁이 붙습니다. 누가 이기죠? 이스라엘이 이겨요. 누가 싸워서? 여호수아가 싸워서요. 근데 여호수아가 싸워서 이긴 게 아니에요. 모세가 손을 들면 이기고 손이 내려지면 지는 거예요. 우리는 이것을 우리의 영적인 어, 음, 교훈으로 삼는다면 하나님을 향해서 손을 들고 기도하면 그 자리가 이기게 하는 자리라니까요. 싸우는 현장에서 승패가 가름나는 게 아니고 기도하는 자리가 승패를 좌우하는 자리가 되는 거예요. 바로 이 자리예요, 이 자리. 바로 여러분들이 앉아 계신 그 자리. 그 자리에서 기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기도하면 여러분들도 살고 가정도 살고 교회도 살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기도가 가정을 지키고 교회를 세우고 우리 다음 세대까지도 이끌어갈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기도의 헌신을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한 가지 더. 음, 우리 제일남전도회 그리고 또 에스오회. 덩달아 에스, 그래도 에스오회 헌신 예배는 따로 있습니다. 네. 격려와 칭찬의 헌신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사실 보면 격려하고 칭찬하기 힘들어요. 젊은 사람들 보면 뭔가 답답하고 뭔가 부족하고 뭔가 애매하고 야 저거 왜 저렇게 할까 싶은 마음이 뭐 여기까지 올라와요. 저도 그런걸요. 뭐 특히 야 이게 가까운 어, 우리 아이들일수록 더 그래요. 그냥 막 직, 막 그냥 직설적으로 나와요. 그런데 그거 잠깐 참으시고 그냥 그런 젊은 우리 세대들 향해서 수고한다. 내가 너 응원하고 있다. 내가 너 기도하고 있다. 잘하고 있다. 이렇게 칭찬해 주시고 또 격려해 주시는 그러한 헌신을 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기회 되시면 또 맛있는 것도 좀 사주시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다른 데서 인정받지 못하고 다른 데서 칭찬받지 못하는 그 아이들이 교회만 오면 칭찬하는 어른들이 가득한 어, 제일남 전도회 어르신들 처음에는 아우 할아버지처럼 느껴지고 또 어, 큰아버지처럼 느껴지고 하는 그분들이 집에서 받아보지 못했던 칭찬을 그분들을 통해서 받고 인정을 받고 격려를 받고 하는 이런 일들.
이것이 우리 아이들에게 깊이 각인될 것이고 그 아이들이 신앙생활을 해나가는 데 있어서 큰 유익이 되고 그것은 결과적으로 우리 교회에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 나라의 확장에 크게 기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칭찬해 주시고 또 격려해 주시고 어, 라면 먹고 싶다 그러면 또 때론 한 박스도 좀 사다 놔 주시고, 응? 그래서 어, 여러분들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다음 세대가 힘과 용기를 얻을 수 있도록 그렇게 헌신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어, 모범의 헌신도 부탁드릴게요. 이건 정말 좀 어려운 일이긴 합니다. 왜냐하면 모범을 보인다는 것 자체가 어려운 것이니까 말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쉽지 않은 헌신이지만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려요. 예배의 모범을 보여주시고 기도의 모범을 보여주시고 교회를 사랑하는 모습을 본을 보여주시고 교회를 아끼고 또한 사람들을 대하는 이 모습도 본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신기하게도 어른을 닮아가는 것, 이렇게 보면서 배우는 것이 정말 마음과 삶에 깊은 각인과 영향을 미치는 거죠. 우리 아이들이 우리 남전도회를 바라볼 때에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으시는 것 같은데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이 느껴지고 예배하는 모습 보면 정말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것처럼 여겨지고 찬송을 하실 때 감동이 밀려오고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러한 모범으로서 우리 공동체가 여러분들을 보고서 아, 믿음은 이렇게 지켜가는 것이구나. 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이라는 것은 저런 것이구나. 이렇게 보고 배우는 일들이 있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이러한 기도 그리고 격려와 칭찬 그리고 모범의 헌신을 보이셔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교회가 굳건히 세워져 가고 또한 여러분들 역시 헌신자로서 끝까지 주님 앞에 그 달려갈 길을 달려가시는 그러한 우리 제일남전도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담인데요. 좀 놀러 좀 가시면 안 될까요? 제가 모시고 갈게요. 시간만 잡아주세요. 그럼 제가 모시고 갈 테니까. 아니, 에스오엠 맨날 놀러 다닌다고 그러지 마시고 제가 맛있는 거 사드릴 테니까 가자고요. 가셔요. 가까운 데 가도 되고 좀 먼 데 가도 괜찮아요. 아니면 남자들끼리 한밤 자고 와도 괜찮죠. 뭐, 뭐 있습니까? 운전 제가 해드린다고요. 걱정하지 마시고 날만 잡으시고 일정만 잡으세요. 저랑 같이 멋진 여행 한번 다녀오시죠. 한번 다녀와서 괜찮다 싶으면 계속 잡으세요. 달마다 잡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사는 맛도 좀 느끼시고, 아, 봄이 왔구나. 아, 봄에 꽃이 이렇게 아름답, 아, 참 아름답구나. 여름에 태양이 강렬하긴 하지만 그것과 함께 바다가 이렇게 멋진 줄, 아, 가을에 이 단풍이 이렇게 이뻤나, 이렇게 아름다웠나. 겨울은 좀 힘듭니다. 미끄러워서. <laughs> 되는 시간이 되고 또 상황이 될 때마다 같이 에, 다니면서 또 여러분들만의 시간 교제와 또한 이렇게 시간들을 보내면서 하나님이 주신 그러한 우리의 믿음의 길들, 이런 헌신의 길들을 함께 걸어갔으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또 제일남전도 여러분, 지금 우리가 드릴 수 있는 헌신, 그게 뭐가 있겠어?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마음으로부터 결심하시고 결단하시고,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기도로 헌신해 주시고 격려와 칭찬으로 헌신해 주시고 모범으로 헌신해 주실 때 여러분들이 존귀의 여김을 받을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의 큰 그리고 든든한 기둥들이 되어주셔서 참 감사합니다.